고아나가 해봤더니.
고유경 아나운서의 통인시장 탐방기 마지막 편.
아, 여기다, 여기. 여기가 아이유 대오서점이라고 아이유 앨범 자켓에 그 서점이에요. 대오서점. 진짜 오래된 것 같죠? 그, 어, 너의 의미 맞아, 맞아. 거기. 이런 것도 팔고. 근데 여기가 지금은 서점이 아니라 카페래요. 카페. 여기가 출구로. 입구는 왼쪽에 있다. 아, 여기가 입구. 응. 얘 서점 자리. 옛날 서촌에서 작은 책방을 운영하던 조대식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서촌에서 나고 자란 그 청년은 주변의 소개로 원당에 살던 권오남이라는 아가씨를 만나 천구백오십일 년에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 전까지 이름 없던 책방은 부부의 이름에서 한 글자씩 따온 대오서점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현재는 손님들에게 기억과 옛 감성이 담긴 헌 책방으로 소개되는 공간이지만 그들에게는 일터이자 사랑의 보금자리였습니다. 뛰어난 손재주로 서점과 집안 내부를 직접 수리하신 할아버지 조대식, 그리고 알뜰살뜰 살림을 꾸려오신 할머니 권오남. 너무 사소해서 보잘것없지만 그들의 손때 묻은 공간을 소개합니다. 아, 할아버지의 대자와 할머니의 오자를 합쳐서 대오서점입니다. 이렇게 한글, 영어, 일본어. 이렇게 지금
지금은 네, 지금 네, 지금은
이거요? 이거 찍어달라고. 어, 현재는 이렇다고. 이거를 찍어달라고 하시네요. 오래된 한옥을 둘러보고 옛날 책 물건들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실 수도 있는 공간이에요. 네, 지금 카페, 카페. 관람료가 있네. 음. <laughs> 아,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가?
내부 백 년에서 십 년
아, <gasps> 백 년에서 십 년. 오. 음.
유명하다 보니까 유명인들이 와서 더 유명해져요.
아, 저렇게 생겼대.
음, 이런 거를 잘 모르시죠.
음. 이렇게. 백 년 된 공연도 하고 막 그러나 봐요. 어, 전시회와 음악회를 한대. 문의하래요. 혹시 원하시는 분들. 음.
음. 신기하다. 저번에 나리랑 왔을 때는 그냥 아, 촬영 안 된대 이러고 그냥 갔던 것 같은데 정말 좋았어요, 집이. 음. 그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그렇게 알콩달콩 이름 한 글자씩 해가지고 서점을 만들고 알뜰살뜰 가꾸셨다는 게 더 보기가 좋네요. 옆에서 아주머니가 이거 이거 찍어달라고 오히려 그랬어요, 나는 지금. 음, 통인시장이 이렇게 아기자기한 그런 재미가 있어요. 크진 않아. 아까 그 시장 길거리랑 아까 그 오락실 골목, 그리고 여기 서점 골목. 그리고 뭐, 음, 여기 카페도 예쁘다. 와, 이거야, 리본. 세월호 리본. 이렇게 생겼어, 카페가. 밖에 내가 저쪽 가서 보여주고. 이렇게. 서촌에서 제일 큰 노란 리본 만들기래. 제가 멀리서 보여줄게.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카페통인. 어마어마하다. 그치? 이렇게. 와. 그러게. 이거를 어떻게 저렇게 촘촘하게 다 묶었을까요? 음. 보자. 음. 대통령의 자격, 시민의 권리.
어?
음, 사월 십오일. 오늘이지? 오늘이죠? 지금, 지금 하고 있나? 아, 지금 이래서 이 마이크 이 소리가 나는구나. 어, 지금 하고 있고, 어, 이걸 지금 하고 있어. 그리고 서촌에서 제일 큰 노란 리본 만들기. 거친 바람을 맞아 부푼 돛을 잡아당기는 팽팽한 돛줄에 노란 리본을 걸고 싶었습니다. 그 많은 리본들로 커다란 리본을 만들어 살아있는 우리들의 이 땅에 내리꽂고 싶었습니다. 아, 되게 여러 명이 만든 거예요. 보여요? 사월 일일날 만들었네. 얼마 안 됐네. 함께 만든 사람들. 아, 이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만든 거야, 이거를. 어. 응. 하긴, 한두 명이 만들었을 리가 없지. 멋지다. 이 카페 통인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네요. 희한하다.
아, 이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세월을 기억하는 여섯 편의 영화를 오늘 네 시 십육 분부터 상영합니다. 지금 몇 시지? 아무나 들어와서 관람하면 된대요. 아, 내일이 삼 주기라서, 내일이 삼 주기인데, 그래서 오늘 이 관련 행사가 많구나. 내일이 삼 주기인데, 삼 주기 전에 바로 주말이라서, 어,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아직 시간 있으니까 네 시 십, 네 시 십육 분. 아, 사월 십육일이라서 네 시 십육 분에 하나 보다. 여러 가지 뜻이 있네요. 라라라라라. 음, 사람은 아까도 많았고 지금도 많아요. 통인시장. 제가 다시 한번 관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라 골라. 먹고 싶은 거 골라. 네, 여기는 통인시장이고요. 전통시장이고요. 재래시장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저한테는 굉장히 나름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왜 의미가 있다고 했죠? 왜 의미가 있다고 했죠? 제가 바로 일 년 전에 사월 마지막 일요일날, 이천십육 년 사월 마지막 일요일날 여기서 아프리카 티비 개인 방송, 음, 그때 친구 거에 게스트로 나갔죠. 그때 많은 분들이 빨리 비제이 하라고, 비제이 각이라고 막 펌프 막 하셔가지고, 그리고 오월 십일 날, 어, 방송을 열었습니다. 첫 번째 야방 그때 봤다고? 그때만 해도 야방이 뭔지 몰라서 막 나리가 옆에서 아 야방 야, 막 그러길래 내가 그때 막 그때 방송 남았나 모르겠는데 야방 같은 거 하면 안 돼 내가 막 그랬어요. 그때 나는 야방이 야한 방송인 줄 알고 야방 같은 거 하면 안 된다고 막 이렇게 막 왜 안 돼? 그러는 거죠. 야한 방송 같은 거 하면 안 되지. 야방이 그게 아니더라고. 야한 방송이 아니라 야외 방송이더라고. 지금도 시청해요. 그 뭐냐, 리틀 핑커님, 리틀 핑거님이라고 그분도 있었고 지금도 오십니다. 음. 자, 아까보다 조금 사랑이 빠진 것 같아요. 아까보다 사랑 조금 빠졌죠. 근데 오히려 나를, 나를 이 아프리카 방송 세계로 끌어들인 그녀는 지금 방송을 안 해요. 접었어요. 여기 아까 줄 엄청 서 있더니 기름 떡볶이. 사람이 좀 빠졌네.
아니라고 그랬더니 어 죄송하다고.
삼각대? 어, 힘들어 지금 엄청. 그래서 마약김밥 세 줄, 엽전 그냥.
태연이 어디 갔어?
이거 셀카봉 오만 원짜리.
아, 여기 봐봐. 저기 가면 자리
아, 여기가 사람 제일 많아, 여기. 원조 정할머니 기름 떡볶이. 여기가, 여기 핫도그랑. 여기는 항상 병목 현상이 있네요. 여기가 줄 엄청 서 있고, 바로 이 옆집이 효자동 닭꼬치. 여기가 메인이야. 왜냐면 여기가 그 식당 올라가는 데거든요. 엽전 사서 먹는 식당.
제가 물, 제가 물, 아, 일단.
여기 아직도 사람 많아. 아이고.
어, 갔다 와.
너무 바쁘심, 바쁘심.
요 앞에 있을게.
계속 바쁘심. 줄 계속 서 있어. 줄 계속 서 있어.